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물상사례 공부 시간입니다. 사주를 어떻게 봅니까? 그림 그리듯 하면서 명조를 그림 그리보고 그 다음에 또 대운도 그림을 그려서 대입을 하는, 어떻게 보면은 재미있는 사주 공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례는 정유년에 태어난 여자 63세 되시는 사람입니다. 갑진월에 정축일에 경술시에 태어난 분입니다. 자, 이분은 일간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간은 정화입니다. 정화. 정화는 보통 음화라 하고 등불에 비교하고 또 해와 별에 비교하잖아요. 아무튼 이 정화가 언제 태어났냐 하면은 진월에 3월달에 태어났습니다. 3월달에 태어난 그 달이니까 좀 다른 여러분들 생각할 때 조금은 동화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이성이 아닌 감성과 좀 비슷한가요? 그렇습니다. 뭔가 모르게 정화는 신비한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정축하면은 백호살인데 굉장하게 그 삶이 좀 고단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매우 복잡한 삶을 삽니다. 축토를 가지고 갈고 있지요. 자, 이 정화가 봄철에 태어났는데 시간은 언제냐면 가을 밤에 술시거든요. 밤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봄철이지만은 밤에 태어났기 때문에 보기에 따라서 조금은 쓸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전체적으로 토가 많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정화가 마침 옆에 보면 갑목이 이렇게 있는데 정축일주가 만일에 토가 많고 갑목이 없다면은 참으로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그래도 다행인 것이 월간에 갑목이 있었다. 갑목은 십성으로 풀어보면은 여기선 목생화하니까 정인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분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와주는 사람, 귀인들이 그래도 있다. 또 다른 말로 말하면은 내가 어려울 때 기도를 하면 소원이 이루어지거나 자신의 마음을 안정시킬 수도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 정화가 봄철에 태어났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에 이 사주는 수가 거의 안 보입니다. 물론 지장간에 이렇게 계수가 있고 축토속에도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수가 보이지 않지요. 수는 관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주에서 관성은 어떤 의미냐면 여자 사주 관성은 남편의 의미도 있고 또 직장이란 그런 의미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자 사주를 간명할 때는 식상과 관성을 이렇게 살펴보는데 이분은 진과 축과 술 이렇게 축진술이 이렇게 많습니다. 굉장히 강한 사주입니다. 자, 식신이 많고 상관이 이렇게 식상이 발달하면 성품이 매우 내가 잘났다. 또 재능이 많다. 그래서 재녀라, 여자니까 재녀라, 재녀, 재주꾼이다. 기술도 좋고 여러 가지 뛰어난 게 좋다. 사교도 뛰어나고 모든 게 뛰어나단 말이지. 내가 뛰어나게 잘났으니까 남편 보기를 좀 우습게 알고, 여차하면 남편이 없어도 혼자서 이렇게 살림을 꾸려가고 돈벌이를 하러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수가 보이죠. 만약에 수가 보이더라면 강한 토에 수가 그걸 다하니까 굉장하게 남편이 힘들 수 있겠습니다만, 아무튼 이분은 남편은 자신으로 볼 때에 남편은 운이 없다. 남편의 운은 없다. 남편 복은 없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식 복은 있나 그랬더니 자식 복도 많은 게 병이지요. 너무 많은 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으로 인해서 이 정화가 다 힘을 잃어요. 힘을 잃기 때문에 자식의 복도 없다. 고로 식상이 발달하게 되면, 식상이 아주 발달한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막 이렇게 손 버리목으로 다니기 쉬워요. 그런데 돈은 안 되고 힘들고 몸도 힘들면서 자식도 어려워지고 또 남편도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는데, 그거는 어디에 기인하냐면은 다분히 그것은 자신의 성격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성격이 어떤 성격이냐요? 이가요? 내가 잘났다는 것이죠. 너무너무 잘났기 때문에 남편을 이렇게 무한을 주기도 하고 또 남편의 설 자리를 주지 않고 자기가 해버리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개운을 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개운을 하려면 남편을 잘 섬겨야 되겠지요. 남편을 잘 섬기고 또 기도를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업장을 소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도 배웠습니다만은 지난 시간에도 사주에 진술충미가 이렇게 지지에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각종 육친관계에 빠져가지고 각종 업을 소멸할 수 있는 그런 소멸해야 하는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서 월에 이렇게 진이 있다는 것은 뭔가 하면 부모 형제죠. 부모 형제. 부모 형제가 그런 부모 형제가 큰 전생과 이생에 업을 많이 지어서 나쁜 업이죠. 나쁜 업을 지어가지고 그것을 내가 그 업을 대신해서 없애야 하는 그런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다. 자, 이게 일지에 있으면 그래서 갑진 자체가 보면 여러분들 백호살이라 그러잖아요. 옆에 정축도 백호살인데 그 말은 뭐냐면 남편에 대한 전생에 그렇게 이분은 남편에 대해서 전생에 죄를 조금 많이 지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죄도 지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남편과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참회를 많이 해야 될 그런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렇게 해야만이 거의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술토가 여기 있다. 술토는 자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이 또 그러한 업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자식 업 닦느라고 굉장히 힘든 삶을 산다. 그런 태도입니다. 그래서 전체로 보면은 축, 술, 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정화가 바로 옆에 있는 금을 보고 있고 연에도 금이 있지만 월지에 있는 진토와 유진이 합하면 진유 해가지고 유진 합금이 돼. 금이 금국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 축속에도 금이 있고 그래서 금이 강하다. 숨은 재가 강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항상 일을 벌리가지고 토가 많으니까 일을 막 벌려요. 일을 벌리가지고 늘 돈을 탐하다가 재물을 탐하다가 계속 끊임없이 손해를 보고 손해를 보고 계속 그렇게 삶을 살아갑니다.
자, 한번 이 사람에 대한 대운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이 어느 쪽으로 가야 좋으냐면은 <clears throat> 화가 굉장히 약합니다. 물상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화와 화를 도와주는 목, 이 갑목은 큰 기둥이잖아요. 가로등 같은 기둥입니다. 기둥에 이 정화를 매달아 놓으면은, 등불을 매달아 놓으면 흔히 보이잖아요. 그와 같이 이 나무는, 특히 갑목은 자기한테 가장 필요한 사람입니다. 만약에 정축일주가 갑목이 없다면 매우 힘들겠지요. 여기서 정축일주 정화의 갑목은 인성이기 때문에 인성은 어머니도 될 수 있고 친정도 될 수가 있고 귀인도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분은 친정에 매우 도움을 받고 자라고 막내딸로 태어나서 많은 어리광도 부리고 또 형제들로부터 기움도 받고 자라나서 그래서 조금 자기가 잘난 줄 알고 막 하다가 여러 가지 일에 부딪히는 그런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릴 때 을사 병오 정미까지는 미토도 정화가 뿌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 사오미 이때는 자신의 가장 자신이 즐기는 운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 그냥 부름 없이 잘 지내고 잘 살았어요. 그랬는데 이제 31세 미토운에 결혼했겠죠. 미토운에 결혼을 해가지고 정화운에 결혼했나요? 정화운에. 이분이 결혼을 좀 일찍 했어요. 23인가 결혼했는데 정화운에 결혼해가지고 미토부터는 축수미 사명살 나오지요. 이런 식으로 토운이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토운이 전개되니까 많이 설치되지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이때까지만 해도 화기운이 막 남아가지고 자신의 복기운이 남아서 전생에 복을 또 지은 부분도 있고 복을 까먹은 부분이 있잖아요. 그 전생 지은 복, 부모들 복으로 해서 그럭저럭 잘 살아갑니다. 시집 잘 가 잘 삽니다. 그런데 이 무신으로부터 토금이 왔으니까 이 사람은 계속해서 집에 가만히 안 있고 계속 설치되니까 주로 무슨 그 물류 같은 다단계라 합니까? 요새는 다단계라 안 하고 뭐라 합니까? 유통이라 그럽니까? 이런 유통 관계에 자꾸 합니다. 그래서 또 손해보고 그 회사도 망하거나 뭐 다른 것도 하고 계속 유통 쪽으로 네트워크라 합니까? 네트워크 사업을 계속 했는데 재미를 못 봤어요. 그런데도 계속 네트워크 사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기토운에 갔을 때 41세 기토운에 갔을 때에는 토가 엄청 많이 겹치잖아요. 그때는 결국은 네트워크를 해서 자기 남편까지 네트워크 사업에 끌어들였다가 남편과 같이 그냥 집안이 망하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유금운에 와가지고는 이제 빚졌지요. 빚지고 계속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경금운을 맞이하면서는 이때 경금울 때는 자식도 하나, 자식 아들도 하나 잃게 됩니다. 잃게 되고 술토운부터는 그야말로 상관운이 또 났잖아요. 이 상관이 오게 되면 뭘 쳐요? 치는 것이 술을 그거 하잖아요. 수가 남편성이잖아요. 그 남편과 완전하게 결별을 하고, 물론 여기 보면 남편과 결별하는 때가 막 금운이나 술운 때 이렇게 되는데, 이때 결별을 완전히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딸과 같이 아들, 딸 자녀가 있었는데 아들은 죽고 이 딸과 같이 사는데 지금도 신금이니까 전체로 봤을 때는 그냥 돈에 허덕이는 일이 되겠습니다. 항상 돈 때문에 허덕입니다. 항상 일 벌이고 돈 때문에 허덕인다. 자, 그래서 이런 사주를 우리가 볼 때 어떤 그 이론을 정리할 수 있다면은, 자, 이분은 축진술해서 여기 보면 축진파살이 있습니다. 축진파살이 있으면 한 번은 축진이 합쳐서 여기가 축토 속에 뭐가 들었냐면 금이 들었지요. 그래서 축진파살이 일어나면 반드시 한번 집안이 파산이 일어난다. 실제 집에 파산이 일어난다. 이혼하고 흩어지고 하면 파산이지 않습니까? 자식도 어렵게 되고. 자, 그렇게 하는데 그래도 이 사람한테는 항상 희망이 좀 남아있는 게 항상 옆에 있는 이 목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여기 정인이니까 항상 기도, 종교, 그리고 종교에 깊이 이렇게 심취해서 기도를 하면서 자기 자신을 달래고 또 기도를 통해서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고 그런 생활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자, 토운이 이제 보면은 토운을 지난 시간에도 정리했습니다만은 토운이 오게 되면 대운이 조정기입니다. 이렇게. 자, 이분 토운이 처음에 미토가 한번 있었고, 술토가 있는데, 어쨌든 미토나 술토는 자신의 조토기 때문에 석토 같으면은 굉장히 또 자기한테 좋지 않은데 미토나 술토는 그래도 조금 희망이 있습니다. 속에 안에 뭔가 화기운이기 때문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렇지만 원래 토가 오게 되면 관성을 칩니다. 관성. 자, 토가 오게 되면 식상이지요. 식상이 발달하면 반대쪽에 있는 관성을 치게 되고, 그 다음에 재를 다 덮어버려요. 재. 토가 너무 많으면 금을 다 덮어버려요. 금이 재잖아요. 금이 파묻혀버린다 이 말이에요. 무슨 소리냐? 너무 설쳐대다가 네트워크 한다고 너무 설쳐대다가 자신의 돈을 다 이렇게 파묻어 버리니까, 자기 보석을 다 파묻어 버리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다 떨어져요. 예전에는, 요즘 어떻게 하는지 뭐 예전에는 막 사람을 하나씩 이렇게 데리고 가서 교육을 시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그래서 끊임없는 걸 하다가 나중에 다 주변 사람들한테 다 피해를 입히고, 그 다음에 자기도 망하고, 결국에는 그런 사람 만날 수도 없고 돌아다니고, 그래, 그것이 악순환이 되더라. 이제. 그게 왜냐하면 <clears throat> 단지 한 생각이죠. 뭐 돈을 벌어야 잘 살 수 있는데, 돈 벌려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하나하나 벌어야 되는데, 이분은 같은 경우는 토가 금이 이렇게 정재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가서 정재가 있어가지고 일을 합니다. 마지막에 가서 기술을 배워가 일을 하는데, 그전에는 기술을 배워 하지 않고 숨어있는 보다시피 항상 유진합금이나 이렇게 축토 속에 있는 이 신금을 뜬구름 잡는 그런 일을 많이 합니다. 마지막에 나이가 이제 60이 넘어서야 이제 기술을 배워가지고 어떤 기술적인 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장 기술인가요? 미장 기술 배워가 살아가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자, 아무튼 토대운은 대운의 조정기인데 매우 중요한 입니다. 이분이 술토가 여기 보면 나타나지요. 요때가 조정기인데 요때 너무 달리면 안 되는데, 이때 달리다가 결국은 집안도 또 자식도 잃고 굉장히 안 좋은 자식이 결국은 술토가 괴강이잖아요. 자식이 이렇게 경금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자식이 아들이 큰 주식을 해가지고 엄청난 돈을 잃었어요. 잃어가지고 온 집안 식구 사돈 팔촌 또 지인들까지 다 전부 다 어렵게 해놔놓고, 그래서 병이 들어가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돈 갚느라고, 자식에 대한 그 돈을 갚느라고 이웃 사람들한테는 갚아줘야 되잖아요. 다른 사람은 친척 이런 사람들은 항상 갚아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매우 힘들게 벌어가지고 계속 하다가 보니까 삶의 희망이 없고, 그 자식까지도, 딸이 있는데 딸까지도 같이 동생 그 돈 갚느라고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고 있습니다. 10년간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너무 돈에 대한 욕심, 돈을 많이 벌어갖고 정말 뭐 그냥 떵떵거리면서 잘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이렇게 된 겁니다. 네. 자, 어쨌든 토대운에 보면은 대운이 조정기이기 때문에 서둘러면 안 됩니다. 이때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항상 천천히 가고, 그리고 특히 토대운이 들어오는 시기하고 들어온 해하고 나갈 때하고 주의해야 됩니다. 그때 큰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토대운에서 토가 식상이었잖아요. 식상은 관을 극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남편을 극하기 때문에 남편과 이혼하거나 남편이 죽거나 또 남편과 사별하거나 뭐 이런 등등 큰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시기가 이 토운입니다. 이 경우에 토가 이게 식상이었죠. 정화니까. 자, 그래서 토운이 오게 되면 토가 만일에 자신한테 뭐라고 안 좋은 흉운이란다면은 집안일이 꼬이고 회사 일이 잘 안 되고 그 다음에 뜻대로 뭔가 뜻대로 안 됩니다. 모든 것이 자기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굉장히 조급해지고, 불안합니다. 그리고 방해자가 매우 많이 나타납니다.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때를 맞이하면 토가 흉운이고 식상이 이렇게 나타나면 일단은 내가 너무 설치되면 안 되겠구나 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네트워크 한다고 해서 막 다니고 사람 만나고 다니고 막 돈 쓰고 다니다 결국 그래 망하거든요. 다 사람 만나고 뭐 그냥 미팅하고 한다 그러다가 결국은 망해요. 돈 버리는 사람보다 돈 잃는 사람이 더 많아요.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하겠지만 결국 오래 장기적으로 제가 많은 분들을 살펴보니까 힘들게 사는 사람이 나중에는 거의가 끝이 힘들게 살더라고요. 그게 차라리 작은 돈 이렇게 버려가지고 저축해갖고 작은 일도 만족해가면 사는 게 낫지. 그분들은 네트워크만 해놔놓으면 수도꼭지처럼 탁 틀면 물이 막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괄괄 나오지 않아요. 근데 그건 가정이 가정. 그거는 내가 계속 일로 해야 되고 나의 하선, 내만 잘 되면 되는 게 아니거든. 나 하부 조직들이 끊임없이 잘 해줘야 수도꼭지처럼 물 트면 또 돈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실질적인 게 안 되거든요. 하부 구조들이 거기가 돈이 안 되면 빨리 망가져 버려요. 그래서 결국은 이론은 좋은데 실제 보면은 그래서 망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지금도 계속 새로운 <laughs> 형태로 해서 계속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왜? 돈을 벌여 사니까. 이 세상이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자, 어쨌든 그걸 보고 이런 분들이 개운을 하는 길은 뭐냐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특히 업장소멸 기도를 통해서 뭘 깨달아야 됩니까?
작은 것에도 만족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소욕지족이라 작은 것에도 만족하는 삶을 사는 그것을 터득해야, 그런 지혜가 나와야, 너무 큰 걸 노리고 막 그래 하면 안 돼요. 항상 자기 자신에 맞는 그 직업을 선택하고 거기서 작은 것이라도 만족하면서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야 되지. 이분은 사주 전체로 봤을 때 60, 지금 31세부터는 쭉 운이 없어요. 이런 분이 얘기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안 들어요. 안 들어. 그런 말 들었으면 또 만일에 뭐 했겠어요? 개운을 했겠지요. 근데 안 듣기 때문에 개운이 안 드는 겁니다. 그렇게 개운하라고 했는데도 안 되고, 그리고 기도를 하는 것도 바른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 불교 같은 경우에는 업장 소멸 기도를 하잖아요. 이분은 참고로 기독교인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이니까 뭘 해요? <laughs> 업장 소멸 기도도 안 하잖아요. 무조건 하느님 뭐 잘 되게 해주세요. 하느님 저희들을 구원해 주세요. 막 그렇게만 하잖아. 그러니까 뭐가 안 나와요? 지혜가 안 나오지. 지혜가 안 나오니까 자꾸 어려운 삶을 사는 거라. 그리고 항상 한방에 생각, 한방에. 이걸 하게 되면 하느님이 내한테 복을 줘서 큰 일이 잘 될 거야. 막 그런 생각만 자꾸 하고 실질적으로 이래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조금 오늘은 조금 시간이 길었지요. 이렇게 해서 사주를 보면서 이분의 기초 원리는 뭐냐면 식상이 너무 많다는 것. 식상이 많으면은, 토가 많으면은 수가 극하기 때문에 남편과 사이에 필연적으로 그런 갈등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 자식에 대해서 너무 토가 많다는, 식상이 많다는 자식에 대해서 너무 애착을 가진단 말이야. 그랬더니 자식에 대해 애착 가졌더니 자식이 잘 된 게 아니라 자식이 죽기도 하고 안 풀리잖아요. 또 남편과 사이가 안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 사람이 살아갈 길은 뭐냐면 바른 기도를 해야 돼요. 바른 기도. 뭘 믿지 마라, 기독교를 믿지 마라, 그게 아니고 바른 기도, 업장 소멸 기도를 통해서 뭘 터득해요? 지혜를 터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서 이 생을 잘 살아가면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지금이라도 잘 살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듣고 아, 저기 내 소리다 싶으면 <laughs> 열심히 기도를 또 하시고 참회 기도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강의 잘 들었습니까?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